네, 이 시간 먼 길 찾아오신 또 우리 친지 여러분, 또 추석 명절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평안한 명절 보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명절이 되면요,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할머니께서 살아 계실 때는 아무래도 이제 할머니의 자녀들이죠. 우리 숙부님과 가깝게는 경산에 이제 숙부님 사셨는데 숙부님 가족들이 모였고요. 또 멀리는 부산이었습니다. 부산에 우리 고모님네 식구들이 다 저희 집으로 다 모였습니다. 그래서 함께 식사하고, 특히 저희들은 뭐 사촌들하고 노는 게 너무 재밌죠. 그때는요. 그렇게 함께 즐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한 부모님께서 두 분 다 계셨을 때는요, 형님네 식구들과 저희 식구들이 함께 모여 식사를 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모두 추억으로 남게 됩니다. 세월이 흘러서 그 얼굴 하나하나가 기억의 저편으로 사라진 지금에야 정말 그 시간이 얼마나 귀하고 또 얼마나 특별한 하나님의 선물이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럴 때 제가 참 말씀 앞에 더 깊이 묵상이 돼야 되는데 노래 가사가 더 생각이 납니다. 있을 때 잘해, <laughs> 후회하지 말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명절 정말 후회하지 않는 그 웃음과 기쁨이 기억되는 명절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이죠. 역대하 17장과 18장, 그러니까 매일 성경 보면 어제 본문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보게 됩니다. 여호사밧 왕의 이야기, 바로 이 이야기가 우리 가정을 돌아보게 하며 또 우리가 어디에 믿음의 뿌리를 내려야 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정말 귀한 메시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대 통합 예배죠. 네, 설교 중에 가장 힘든 예배가 있다면 아마 전 세대가 모여서 드리는 예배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늘 고민합니다. 어디에 포커스를 맞춰야 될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도 준비를 했고요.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도 준비했습니다. 예, 우리 담임 목사님 이 너무 귀한 자리 맡겨주시고 출타하셨습니다. <laughs> 우리 영아부부터 유치부, 어린아이부터 사랑부, 어르신들까지 모두에게 따뜻한 울림이 있는 은혜로운 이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명절에 온 가족이 모이면 모두 이런 가정의 바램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바로 모든 세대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믿음의 뿌리를 가진 그 믿음의 가정 이루는 것, 이것이 명절에 모이면요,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모든 가족이 모였을 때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믿음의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을 세울 수 있을까? 오늘 이것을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요, 바로 우리 마음이 하나님으로 향할 때 믿음의 세대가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읽었던 말씀입니다. 17장, 역대 17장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시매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아멘. 우리 사랑하는 주일학교 친구들, 네, 오늘 성경의 주인공이 바로 여호사밧 왕입니다. 우리 가족들과 있으니까 중간중간에 보이는데, 네, 우리 크게 한번 대답해 봅시다. 방금 읽은 말씀에 여호사밧 왕이 정말 좋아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세 글자입니다. 솔로몬? <laughs> 네, 솔로몬은 그 위에 위에 조상이겠죠. <laughs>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가장 좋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사밧 왕은 바알을 멀리했어요. 또한 나쁜 우상들을 다 치워버렸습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만 섬기는 왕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멀리하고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배우도록 했어요. 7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7절 말씀입니다. 7절 말씀 보시면요, 그가 왕위에 있은 지 3년에 그의 방백들 벤하일과 오바댜와 스가랴와 느다엘과 미가엘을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게 가서 가르치게. 무엇을 가르치죠? 말씀을 가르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어떻게든 이 말씀을 전하려고 했다는 것이죠. 이것은 구약에서 가르쳐줬던 말씀 중에 하나죠. 신명기 말씀입니다. 6장 5절에서 7절 말씀. 우리 친구들 다 보고 있죠? 네, 앞에 자막 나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아멘. 바로 여호사밧 왕은요, 이 말씀을 지키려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노력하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응답을 주실까요? 우리 5절 말씀 다시 한번 띄워보실까요? 5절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크게 떨쳤다. 아멘. 여호사밧이 말씀대로 사니까 하나님께서 이를 어떻게 하셨어요? 주변의 모든 유다 성읍의 사람들이 다 여호사밧을 향하여서 존경을 표하는 겁니다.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다라고 이야기해요. 여호사밧이 말씀대로 사니까 그가 너무나도 잘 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잘 듣고 하나님 사랑하는 친구들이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도 우리 친구들의 가정도 튼튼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사밧 왕의 초기 이 정치 치세는요, 정말 본받을 만합니다. 그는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불필요한 산당을 다 없앴습니다. 아세라 목상들을 과감히 제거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뒤에 이어서 여호람 왕 때는 또다시 우상을 섬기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 여호사밧 때는요, 그런 모든 것을 다 없앴습니다. 앞서 읽었던 신명기 6장 말씀처럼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배우며 익힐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전하는 일에 힘을 썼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구약 시대에 아마 최초의 순회 성경 공부를 한 인물이 여호사밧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런 리더십을 보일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셨고 그에게 부와 영광을 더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의 가정의 진정한 성공과 행복, 세상에서 말하는 재물과 명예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가정에서 예배가 세워질 때, 또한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분명히 행복한 가정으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127편 1절 말씀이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가정의 그 믿음의 뿌리 어디에 세우고 있습니까? 세상의 가치관과 기준에 따라서 우리의 가정을 세우려고 한 것은 아닙니까? 자녀들에게 올바른 믿음을 가르치고 또한 부부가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야말로 우리 믿음의 유산이며 하나님께 주시는 평안과 복을 누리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 추석이죠. 이번 추석엔 특별히 우리의 가정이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위에 잘 서 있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명절에 우리 뒤에 명절 예배 순서지가 있습니다. 다 가지고 가셔서요, 우리 믿음의 세대를 세워나가는 복된 가정, 우리 모든 가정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 향할 때 분별의 지혜를 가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누구와 함께 서 있는가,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올바른 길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역대하 18장 1절 말씀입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역대하 18장 1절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 관계를 맺었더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집중해 봅시다. 네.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을 잘 믿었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18장에 넘어와서는요, 하나님을 안 믿는 나쁜 친구, 안 믿는다 하기보다는 제대로 믿지 않는, 나쁜 친구의 가문과 결혼함으로써 친척 관계, 가족 관계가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나쁜 친구가 누구냐면은 바로 아합 왕입니다. 아합 왕이 나쁜 길로 인도하는 그 전쟁으로 여호사밧을 지금 꼬드기고 있는 거예요. 유혹하고 있는 겁니다. 자, 아합 왕이 어떤 왕일까요? 우리 친구들 봅시다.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두 가지의 마음이 있죠. 모두가 두 가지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바로 착한 마음과 나쁜 마음이 있어요. 나는 착한 마음만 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 부모님들은 다 알아요. 우리 아이들 마음에도 나쁜 마음이 있다는 걸 다 알 겁니다. 착한 마음 어떤 마음이에요? 항상 부모님 말씀 잘 들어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마음이죠. 서로 양보해야 돼, 겸손해야 돼 라고 말하는 마음일 겁니다. 그러나 나쁜 마음들은 우리 친구들을 유혹합니다. 어떻게 유혹해요? 부모님 말씀 좀 안 들으면 어때? 라고 유혹하죠. 그렇지 않은가요? 나 잘 들어보니까 또 잔소리해. 난 잘 들었는데, 말씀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했는데 하라는 거 다 했어. 근데 그게 끝이 아니야. 또 있어. 에이, 잘 들으면 잘 안 들으면 어때? 이렇게 유혹하는 거죠. 양보하지 마. 그러다가 네 거 다 빼앗겨라고 유혹합니다. 진짜 행복이 뭐지 알아? 네 멋대로 할 때 진짜 행복해. 네가 핸드폰 하고 싶을 때 핸드폰 하고, 네가 게임하고 싶을 때 게임하고, 네가 놀고 싶을 때 놀 때 그때가 진짜 행복한 거야 라고 그렇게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는 게 나쁜 마음이에요. 자, 질문합니다. 우리 유치부, 초등부 친구들, 어떤 마음을 선택해야 될까요? 착한 마음이요? <laughs> 자, 우리 옆에 있는 부모님 얼굴 한번 보시고요. <laughs> 네, 여러분 대답 잘해야지 이번 명절 편하게 보냅니다. 어떤 마음이에요? 착한 마음이죠. 그렇습니다. 근데 아합이 어떤 왕이냐면 바로 이런 나쁜 마음을 가지고 여호사밧에게 나쁜 길로 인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로운 선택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잠언의 말씀이죠. 13장 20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
아멘. 우리 친구들, 나쁜 길로 인도하는 친구의 말보다 우리 부모님 말씀이나 하나님 말씀에 더 순종할 때 더 멋지고 똑똑한 친구, 지혜로운 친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7장 말씀에 이어서 전심으로 하나님 따랐던 여호사밧입니다. 그러나 18장에 들어서는 정말 안타까운 실수를 하게 됩니다. 바로 이스라엘에서 우상숭배의 최고봉이었던 아합이라는 인물이에요. 그 왕과 혼인 동맹을 맺은 것이에요. 여호사밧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자신을 도우셨고 그 나라의 부와 영광을 주셨음을 그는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왜 아합이라는 이방신을 섬기는 왕과 동맹을 맺었을까요? 이 한 번의 잘못된 선택, 결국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의 전쟁이라는 그 생명의 위기로 몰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거의 목숨은 잃을 뻔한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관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죠. 고린도후서 6장 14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이 말씀합니다. 너희는 믿지 아니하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명절 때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저희 가족도 그래요. 저희 외가 쪽은 다 믿음의 신실한 크리스찬인데 저희 친가 쪽은 다 신실한 불교 집안이었어요. 그래서 외가 쪽을 만나는 거는 그래도 마음이 편해요. 근데 친가 쪽 만날 때는요, 뭔가 마음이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죠. 이런 다양한 관계 속에서 내 주변에 정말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게 아합과 같은 존재가 있진 않은가, 우리 다시 한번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뭐 그런 가족들, 믿지 않는 가족들을 다 인연을 끊어라 이런 말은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가 그들에게 당당하게 믿음의 자녀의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저도 상담을 하다 보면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꼭 이런 가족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 유별나다라고 말하는 가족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다니니까 살림이 좀 나아졌냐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가족보다 더 중요해? 꼭 그렇게 가족들 다 모이는데 예배 꼭 가야 돼? 라고 말하는 친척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꼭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보면요, 좋은 아파트 살고 있어요. 사업이 잘 돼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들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세상에서 말하는 그 성공을 이루어봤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그들의 인생의 목표를 다 달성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합처럼 옆에서 유혹을 합니다. 교회 그렇게 열심히 안 해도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적당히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과 교회의 선택지를 놓고 선택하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가 정말 세상의 성공입니까? 우리는 그들과 목표가 다르다라는 것이에요. 더 달라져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그들에게 당당하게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에게 권면합니다. 선택 앞에서 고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민하는 순간 우리 아이들이 정말 헷갈려해요. 우리의 자녀들도 선택 앞에서 고민하는 모습 그대로 배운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자녀들이 이런저런 가치관을 가지면서 여러 친구들을 만나게 됩니다. 또한 지금은 정말 어떤 문화에 노출될지도 몰라요. 그럴 때 우리 자녀들 앞에서 먼저 고민하는 모습을 보면 그들 또한 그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당당하게 영적 분별을 가지고 진리가 아닌 것에서는 당당하게 아니라라고 선택할 수 있으며 결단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진리를 지키는 것에는 절대 고민해서는 안 됩니다. 예배 앞에서도 절대로 고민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이런 잘못된 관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흔들어 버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고민하지 말고 올바른 선택을 우리 부모님들께서 먼저 보여주셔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고민하는 순간 나의 신앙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의 신앙이, 우리 자녀들의 신앙이 흔들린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택 앞에서 고민하지 말고 정말 올바르게 결단하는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 향할 때요, 우리의 걸음을 걸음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역대하 18장 31절 말씀입니다. 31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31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아멘. 말씀이 조금 어렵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다시 볼 텐데요. 우리 친구들 쉬운 성경 말씀 앞에 보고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지휘관들은 여호사밧을 보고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생각해서 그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자 여호와께서 그를 도와주셨습니다. 아멘. 자, 우리 초등부 친구들, 여호사밧 왕이 아합의 말을 듣고 전쟁터에 나가게 돼요. 근데 정말 큰일 날 뻔하게 됩니다.
아합이 왜 나쁜 사람이죠? 우리 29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합 왕이 여호사밧에게 말했어요. 나는 변장을 하고 싸움에 나갈 터이니 여호사밧 왕은 왕의 옷을 입으십시오. 아합은 변장을 하고 싸움터에 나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아합은 왕이 타겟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여호사밧을 왕으로 꾸며서 자기는 목숨을 부재하려고 했던 거예요. 아니, 여호사밧은 죽든지 말든지 상관없어요. 자기만 살면 된다라고 생각한 것이 아합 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적군들은 그 왕의 옷을 입은 여호사밧을 보면서 저 사람이 왕이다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바로 여호사밧 왕을 잡으려고 막 달려드는 것이에요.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근데 여호사밧 왕이 무엇을 했다라고 해요? 그때 소리를 지릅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라고 소리. 하나님 저 좀 살려주세요라고 크게 소리쳤다라고 이야기해요. 자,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한번 같이 한번 소리 한번 질러봅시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근데 그러자 신기하게도 하나님께서 적군들의 마음을 싹 바꿔놓으셨다는 거예요. 여호사밧 왕을 그냥 놓아주고 다른 데로 가버렸다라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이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50편 15절 말씀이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50편 15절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여호사밧 왕은 말씀대로 한 겁니다. 우리가 힘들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무서울 때 있잖아요. 네, 우리 친구들 정말 무서울 때, 힘들 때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 도와주신다. 믿습니까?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합과의 어리석은 동맹이었죠. 여호사밧은 전쟁터에서 목숨을 잃을 뻔하게 됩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마차의 지휘관들이 그를 이스라엘 왕으로 오해하며 그렇게 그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것이죠. 그때 이는 무엇을 합니까? 자신의 무력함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소리를 지르며 부르짖었다라고 역대기 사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록 아합과의 화친으로 잘못된 선택했지만 여호사밧은요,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찾는 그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이. 그 순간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게 하신지라. 하나님의 기적적인 개입의 역사입니다. 이로 인하여서 여호사밧은 생명을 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연약하고 스스로 자초한 실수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입니다. 다 아시는 말씀이죠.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내게 아멘. 우리가 회개하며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는 자비와 긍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위기에서 건지시는 그 은혜를 경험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여호사밧의 이 신앙의 모습입니다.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찾는 거, 이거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마 영유아 때 예배 시간에, 또 초등부 예배 시간에, 성경학교 때, 그때 이 예배의 경험들이 나중에 커서 위기 순간에 하나님을 찾게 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죠. 청소년부 친구들, 제가 볼 땐 너무 제일 바쁜 것 같아요. 네, 한번 보려고 하면은요, 학원도 가야 되고 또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하면서 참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런지 평일날 너무 바빠서 그런지 우리 부모님들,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너무 바쁘게 좀 하지 마세요. 주일날 자꾸 좁니다, 예배 시간에. 근데 저는 그런 조는 아이들 볼 때도요, 그 예배 자리에 있는 것이 너무나도 귀하게 느껴집니다. 이들이 수련회 때 그렇게 뛰며 찬양했던 그 모습들, 그렇게 하나님을 찾던 그 시간이요, 우리의 삶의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 신앙의 뿌리가 되었다라고 믿습니다. 그 시간들이 우리의 장년과 노년의 힘든 순간에 여호사밧처럼 하나님을 찾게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지금의 우리의 삶에도 스스로 자초한 어려움들이 찾아올 수 있어요. 아니, 고민하다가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나에게 큰 어려움이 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부끄럽다고 숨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그분의 은혜를 구하며 은혜를 경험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호사밧 왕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의 삶을 통해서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되는데요. 첫째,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할 때 그 가정이 믿음 위에 세워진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할 때 분별의 지혜를 얻게 됩니다. 세 번째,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할 때 하나님 우리의 걸음걸음을 지키시며 위기 가운데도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여호사밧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가정, 세상의 성공과 물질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며 믿음의 가정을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바로 서며 우리 다음 세대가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의 영적 유산을 잘 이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번 명절 그냥 함께 모여서 맛있는 거 먹고 재밌는 거 보고 그냥 즐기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 하나님께 주신 가장 귀한 은혜의 시간이므로 그렇게 함께 모여 예배하며 나가는 믿음의 시간으로 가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배만으로 끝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모님들 특별히 믿음의 가장이 되시는 아버님들, 우리 아버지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문을 좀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예배 마치고 우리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고 기도해 주세요. 아니면 우리 어머님들, 우리 아버지들 부끄러우시면 어머님들 <laughs> 기도문 준비하셔서 우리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붙잡고 기도해 주세요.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며 부모 세대가 자녀가 함께 말씀을 읽고 예배드리는 모습을 통하여서 그곳에 믿음의 뿌리가 굳건하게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삶을 은혜로 붙들어 주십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좋습니다. 이 문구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실수보다 크고 우리의 부족보다 넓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명절 우리 가정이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며 결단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믿음 안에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걸음걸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의 가정마다 울려 퍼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결단이 우리의 삶이 되며 우리의 가정의 믿음의 기둥이 되며 또한 모든 세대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된 가정, 축복된 가정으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고단한 인생길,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늘 함께 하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우리 2절 찬양합니다. 하루를 살아도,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우리 믿음의 눈을 들어 찬양. 믿음의 눈 들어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우리 시간 함께 결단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